네, 일, 이, 삼 카나다의 원피스 동물계 랩무입니다.
안녕하세요, 스노우입니다.
안녕하세요, 블랙홀입니다.
왜 여자예요?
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나 왜 때려요?
네, 오늘은 저희가 또 랩무 원피스.
쳐!
네, 운영자 아이템은 다 버렸습니다.
아, 잘했어요.
네, 능력 뽑기 들어오세요.
아, 능력 뽑기 어디지? 아.
아까 어 저번 편처럼 능력이 많이 있진 않네요.
그렇네.
어, 그럼 저 똥손, 똥손 다시 한번 가릴까요?
머리 마리골드?
제가 똑같은 거 뽑겠습니다. 이게 전에는 어?
저 그냥 하얀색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
마르코 나왔어요, 저.
달마시안?
저 마르코?
도르돈? 도르돈?
가
직원?
이게 왜 있지? 키자루 아저씨의 말.
와, 다이아몬드다!
달마시안이 누구지?
님들 다 이거 먹고 가세요. 저 코인 뿌려드릴게요.
야, 이거 뭐야? 이름이 되게 길어. 키자루 아저씨를 날린 기적의 마르코 아저씨의 발차기.
뭐야 이거 페이크 상자 왜 이렇게 많아?
엄청 길어요. 누가 나한테 피해 강화 붙여줬네?
좋은 거죠?
상자 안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.
페이크 상자.
네, 낙이에요.
왜 시작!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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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뭐 상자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?
키자루 아저씨를 날린 발차기! 발차기! 아! 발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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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차기!
어!
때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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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기.
발차기!
어? 멈췄네.
아, 아, 메인 메뉴 눌러버렸네요. 다시 들어갈게요.
발차기, 발차기.
아, 짜증나.
아! 발차기.
어.
어, 날래? 바나나! 바나나! 발차기! 키자루 아저씨를 이걸로 날렸다.
음, 저는 순서대로 뽑겠습니다.
죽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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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다.
어디 갔어? 죽어라!
끝이다!
페루?
직원!
아! 오, 에이스 나왔나 보네.
에이스가 어떻게 나와, 동물계인데?
아, 그러게.
바본가?
새 발토.
아, 걔 나왔구나.
오, 저 속도, 속도가 있어요.
페로인가?
저 재생 포션 네 개?
초파?
초파. 네, 들어왔어요.
아, 여기 최강 누군지 알았어.
오.
센코쿠.
아, 그러네? 아니야, 그래도 마르코는 세요.
저 로브로치 나왔어요.
방금 전에?
타격 반동이 뭐예요? 저 한번 때려볼게요. 혹시 모르.
아, 근데 왜 갑옷이 하나밖에 없냐?
아, 날아가는 거구나.
아, 들어와.
잠시만요.
람각 좋네요.
네, 아무나 오시죠.
나르는 직원.
키자루 아저씨를 날린 발차기로 다 날려주겠습니다.
네, 저는 유광캔.
초파가 개사기네요. 십사기네요.
전 재생 포션이 네 개나 있어서 덤비지 마세요.
유광캔?
뒤치 조심.
아.
디치 아파요?
와, 이건 로제예요. 응, 안 아파요.
안 아파요?
응, 안 아파요.
저, 저 한 칸 달아요.
저 영칸 달아요.
나르는 직원.
음, 재생 포션 존내 아파. 아팡. 쇼파가 왜 이렇게 세?
한 칸 땄잖아요. 내 말이 맞지? 초파가 십사기라고?
어?
빵.
빵.
어, 아파.
나도 아파.
유광캔.
오씨!
진짜 맞으면 죽게 생겼네, 이거.
빵!
에, 역시 타격반동은 개쓰레기.
어, 아, 네! 아, 나 왜 계속 죽냐. 아이, 에이. 어, 벌써 몇 개 안 남았다.
벌써요?
센고크!
으아!
쓰레기야.
카쿠 누구야? 얘도 육식인가?
혼자 가슴에 안개밖에 없어서 미안하다는 제작자의 편지? 바로 이제 아씨.
야, 뭐야, 어딨어?
왜 자꾸 돌아요? 돌고 돌아. 여기다.
돌고 돈다 돌고 돌아 돌고 돈다
어, 원래.
아야, 아파!
돌고 돌아 돌고 돈다 돌고 돈다 돌고 돈다 돌고 돈다 돌고 돈다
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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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야, 누가 나한테 힐 주냐?
타이거 무스 타이거 무스
아야! 나도
아이고 네 타이거.
어, 누가 죽었는데?
우리 애들 다 죽음. 나 빼고.
능력 몇 개 안 남았어. 역시 분홍색 하나 남았습니다.
진짜.
능력.
아, 내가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나 죽여주세요. 뭐가 궁금함. 아, 이거 또 쓰레기 놈은 막았잖아. 활 있는 사람.
나.
아직 하나 더 있어. 녹색. 이제 끝.
나타나라. 어! 이거.
제브라?
<laughs>
저는 산더손이.
오, 예.
제브라는, 어, 죽었다. 토리코에 나온 이 아니야?
응.
뭐 남았어?
얘가 이제 끝이야.
아, 저 메인 메뉴 눌러버렸어요.
아!
아, 진짜.
아, 어차피 능력 끝났으니까.
아, 내가, 제가 이겼죠.
아,
저 마지막까지 있었는데.
나도 아직 있는데? 능력 아직 하나 더 있는데.
아, 그럼 다시 들어갈게요.
전 관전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관전이요.
아, 근데 관전 좀 나와서 해주세요.
네.
그, 캐릭터를 바꿔서 해주세요.
아우, 짜증나.
관전 나와서.
아, 도대체 왜 눌렀어? 모르겠네요.
지금 아직 때리기 없어요.
근데 분홍색 하나 남았다며.
준비할 때까지.
끝났어.
누가 먹었어? 분홍색 하나 남은 거?
저요.
이건가?
잠시만요. 저 체력 좀 회복하고요.
얘 지금 가지고 있네.
마토파유.
잠시만요.
완전 빡세요. 완전 빡세요.
저는 그냥 길가에서 주워서 쓸게요.
사황랜무?
그 대신 님은 때리지 않겠어요. 저는 가나다를 때리겠.
아, 다 왜 때려요?
우리 둘은 어차피 끝났잖아요.
그럼 우리들이 주먹 싸움 할래요?
그래요.
빨리 와.
네, 문 열어줘야죠.
오, 제가 이겼어요!
헐.
최종 승자. 따다!
올, 잘하시네요, 은근.
음.
시작!
뭐가?
주먹 싸움.
주먹 싸움 간다.
와, 주워서 쓰는 인성 봐?
왜?
내 주먹은 육각권이다.
<laughs> 아, 미친 마그마 크림. <laughs> 네, 그럼 다음은 또 어떤 랩물을 볼까요?
내 주먹은 육각권.
왜?
그럼 이만 안녕.